서울대병원, 경강선, 인천과 안산을 잇는 고속도로가 이십구 년에 개통하는 거죠. 모든 부분이 앞으로 사 년 뒤에 다 완성이 되는 배곧신도시. 앞으로 많은 기대가 되고 가격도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인천 쪽에 옆에 너무 송도 신도시가 가깝게 있기 때문에 어떤 비슷한 금액이라면 그쪽으로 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지만 이 안산과 지금 시흥 쪽에 계시는 분들은 당연히 일 번이 어딜까요? 배곧신도시입니다.
지금 배곧 신도시의 아비뉴 프랑이라고 해서, 이게 아비뉴 프랑이 원래 광교 신도시, 판교 신도시에도 아비뉴 프랑이 있습니다. 거기에 빗대서 만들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거기도 이런 거리가 비슷하게 있죠. 그래서 배곧 신도시도 지금 아비뉴 프랑 이 거리가 메인 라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배곧 신도시의 상가들은 다른 도시에 비해서 밀집해 있습니다. 밀집해 있다 보니까 청라 신도시보다는 상가 비율이 조금 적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실률이 좀 적다, 이 부분.
대표님이 항상 그 방송에서 말씀하셨던 주거지역 가운데에 있는.
그렇죠.
옥정 신도시의 중심 상권입니다. 거의 빈 곳이 없을 정도로 빼곡하게 다 차여 있죠. 여기 옥정 신도시에서는 이쪽이 중심 상권입니다. 웬만한 업체들이 다 들어와 있죠. 프랜차이즈뿐만 아니고요. 별내 신도시나 다른 지역보다 여기는 딱 네모 상권이 아파트 대비해가지고 상가 비율이 적어야 공실률이 적다고 말씀드렸듯이 아파트 대비해가지고 상가 비율이 이렇게 적어야 업체들이 다양하게 들어가고 그 다양한 들어간 부분에 있어서 내가 분양을 받든 임대를 하든 장사도 잘 되고 분양을 하더라도 나중에 지가 상승이 돼서 어느 정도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안정된 상권에서 월세도 잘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집중되어 있는 이런 상권으로 분양을 받으셔도 이런 상권에 분양을 받으신 게 낫다는 겁니다.
주변에 딱 아파트 상권이 있고 초중고 학교들이 근처에 바로 있고 앞에가 공원뷰가 있고 조그맣게 이 거리가 어떻게 보면 상가로 딱 밀집해 있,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 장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상가가 딱 밀집해 있기 때문에 공실률도 덜할 수밖에 없죠. 지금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상가가 실질적으로 공실이 많은 거는 강남역이나 다른 지역들도 전국적인 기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가의 공실 부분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지금 다 차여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배곧 신도시는 뭐 청라나 다른 지역보다는 신도시보다는 거리가 조금 활성화되어 있고 공실률이 적다. 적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밀집해 있다. 그리고 상가 비율이 아파트 대비 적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실률이 덜한 겁니다.
오피스텔은 실질적으로 신도시가 들어가면 어디 지역이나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피스텔도 당연히 선호하고 학교가 있기 때문에 자녀를 갖다 키우는 분들만 오시는 게 아니고 오피스텔 건물로 지으는 노동자도 될 수도 있고, 아시겠지만 신도시 지금 시화공단도 있고 반월공단도 이 가까이 다 있기 때문에 그쪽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는, 그리고 잘 형성되어 있는 오피스텔로 오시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빌라나 이런 주택보다도 이런 오피스텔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이런 신도시에 잘 꾸며져 있고 입지적으로 편의시설이 가까운 아파트 주거지도 있으면서 공원도 있고 생활하기가 너무 좋다는 거죠. 그리고 일 인 가구나 결혼 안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다 이쪽으로 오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서울대병원, 경강선, 인천과 안산을 잇는 고속도로가 이십구 년에 개통하는 거죠. 모든 부분이 앞으로 사 년 뒤에 다 완성이 되는 배곧신도시, 앞으로 많은 기대가 되고 가격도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인천 쪽에 옆에 너무 송도 신도시가 가깝게 있기 때문에 어떤 비슷한 금액이라면 그쪽으로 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지만 이 안산과 지금 시흥 쪽에 계시는 분들은 당연히 일 번이 어딜까요? 배곧신도시입니다. 그 배곧신도시 앞으로 더 기대가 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양대표의 부동산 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가정에 언제나 행복과 사랑과 건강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배우는 곳이란 뜻을 가진 배곧. 교육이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백 년 전의 그 뜻이 시흥으로 이어져 시흥이 더 큰 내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배곧 신도시도 의료산업 클러스터를 구성하여 시민 모두가 세계적인 의료 환경을 누릴 수 있는 글로벌 알앤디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배곧 신도시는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을 유치하여 명문 교육도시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서해 물길을 따라 흐르는 생태축의 한가운데 자연과 인간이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도시를 꿈꾸고 있습니다. 겨레의 스승 주시경 선생이 조국에 대한 염원을 교육에 담았던 것처럼 사십이만 시흥 사람들의 간절한 염원을 교육에 담아 세계 곳곳에서 샛별처럼 빛나는 인재들을 길러내는 희망의 터전이 되겠습니다.
배움에 투자하여 미래를 대비할 인재를 키우는 현명한 도시. 삶의 질을 높여줄 지식을 나누는 지혜로운 도시. 자연과 벗하여 풍요로운 삶을 누릴 슬기로운 도시. 교육, 의료산업의 클러스터. 자연과 사람 모두가 행복한 도시. 배곧 신도시가 시흥 백 년의 미래를 약속합니다.